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브리어 성경 읽기 문법 해설 시편으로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1편 4절 말씀, 시간이 되면 5절 말씀까지 읽고 히브리어 문법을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장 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לא כן הרשעים כי אם כמוץ אשר תדפנו רוח. 자, 4절입니다. 4절 먼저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לא כן, 예, לא כן. 로는 이제 뭐뭐가 아니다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לא ken이라는 말은 5절의 על ken과 약간 대비되는 것 같아요. 4절에서는 לא כן, 5절은 על כן 이렇게 나오죠. על ken은 이제 그러므로라는 뜻이고요. לא ken은 그렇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הרשעים, 하는 이제 정관사죠. רשעים은 뒤에 히렉 요드 멤이 붙었어요. 그래서 남성 복수를 가리키니까 직역하면 그 악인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악인들은 그렇지 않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개역성경이 그렇게 했죠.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כי אם 오직 겨와 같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카는 이제 크에서 온 거죠. 예, 이제 비분리 전치사 크죠. 그런데 거기에 정관사가 합쳐졌죠. 정관사가 요 파타하고 요 속에 있는 점이죠. 예, 정관사가 이 안에 들어왔다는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직역하면 뭐 이게 겨니까요. 그 겨와 같다. 예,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겨와 같다는 거예요. 아쉐르 관계사죠. 어떤 겨와 같을까요? 이제 후반절에 나올 것입니다. 자, 후반절에 이제 이렇게 지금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 תדפנו רוח인데요. תדפנו는 이제 파싱을 해보면 뒤에 대명접미사, 엄밀히 말하면 이제 에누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대명접미사가 붙었고요. 이 동사의 이제 어근은 나다프죠. 나다프. 예. 몰아내다 뭐 이런 뜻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몰아내는 겨와 같도다. 그래서 이제 몰아내다, 뭐 흩날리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나다프를 보면요, 여기 지금 이 티드페누 안에는 이제 눈이 없잖아요. 이 첫 글자인 눈이 없는데, 요 눈이 약자음으로서 굉장히 잘 사라집니다. 그래서 사라지는 대신에 다음 글자에 이렇게 따게시를 남겨놔요. 네, 그래서 요 따게시를 보고서 이 어근이 나다프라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리고 처음에 나오는 이 타브를 보고서는 뭘 알 수 있습니까? 이 동사가 미완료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보통 이제 외우실 때 익톨, 틱톨, 틱톨, 틱틀리, 액톨 뭐 이런 식으로 외우잖아요. 그래서 익톨, 틱톨, 틱톨. 그러니까 이 탑으로 시작하면은 미완료에서 이렇게 탑으로 시작하는 경우는 3인칭 여성 단수거나 아니면 2인칭 남성 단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3여단으로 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 동사의 주어가 뒤에 나오는 루아흐예요. 바람. 이 루아흐가 이제 그 여성 명사죠. 그래서 루아흐를 주어로 보면 바람이 그것을 몰아낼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바람이 그것을 몰아낸다는 거예요. 흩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연결해서 해석을 해보면 바람이 몰아내는 겨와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직 바람이 흩날리는, 바람이 몰아내는 겨와 같다. 네, 누가요? 하르샤임, 악인들이 그렇다는 겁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바람에 흩날리는 겨와 같다. 의역하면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 김에 5절까지 해보겠습니다. 알켄 로 야쿠무 루샤임 밤미슈파트 베하타임 바아닷 짜디킴. 네, 지금 시편 1편에서 계속해서 대조되는 것이 있는데요. 방금 4절에 악인들이 나왔잖아요. 그죠? 예, 5절에도 악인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악인들과 대조되는 개념이 짜디킴, 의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시편 1편은 시편 150편 전체의 서시라고 볼 수 있고 앞으로 전개될 시편의 큰 주제를 먼저 1편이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데 시편 1편 1절에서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했잖아요.
예, 복 있는 사람. 이 복 있는 사람은 곧 지금 의인하고도 연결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편 1편은 의인이 걸어가는 길과 그리고 악인이 걸어가는 길을 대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복된 사람 의인은요, 어디로 가지 않고 어디에 서지 않고 어디에 앉지 않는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면서 특별히 이제 길이라는 개념도 중요하죠. 그래서 의인들이 걸어가는 길과 악인들이 걸어가는 길이 어떻게 다르고 그 최종 결말은 어떻게 되느냐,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시편이라고 할 수 있고 시편 1편이 먼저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악인들은 על כן 그러므로 לא יקומו 동사가 나왔죠. יקומו, 악인들은 일어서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지금 קום 동사가 나왔어요. 예, קום 동사. 예, קום은요, 일어서다 이런 단어죠. 일어나다 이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미완료, 요드를 보고서 미완료라는 걸 알 수 있고 우로 떨어지는 것은요, 3인칭 남성 복수죠. 그래서 악인들은 일어서지 못할 것이다. 어디에서? 심판에서, משפט. 심판에서 일어서지 못할 것이고, 그리고 죄인들은, 자, 의인의, 아니, 악인의 또 다른 개념이죠. 네, 악인의 또 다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편을 평행법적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 전반절과 후반절이 지금 이제 평행하는 내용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죄인들은 자, בעדת צדיקים. 자, 일단 앞에 전치사, 이거는 전치사죠. 여기도 전치사가 있었고요. 전치사를 빼내고 עדת צדיקים 이렇게 את로 끝나면요, 예, 여성 단수 연계형이에요. 연계형. 그래서 요 עדת는 에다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회중, 모임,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의인들의 회중에, 의인들의 모임에서 לא יקומו 일어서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이 לא יקומו가 후반절까지 다 걸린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5절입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미슈파트에서 심판에서 일어서지 못할 것이고, 그리고 죄인들은 의인들의 모임에 일어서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5절만 한번 보겠습니다. 5절의 소마소라를 한번 체크해보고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소마소라가 지금 여기 표시가 있는데, 네, 첫 번째 표시가 있죠. 여기로 가보면 요건데요. 요거는 숫자를 가리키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알렙, 베트, 김멜, 달렛, 헤, 바브, 자인 맞나요? 예, 7번 나오는데요. 자, 요거는요, 불완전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불완전서법인데, 불완전서법으로 7번 나온다는 거거든요. 독특한 경우죠. 왜냐하면 이 쿰동사는 사실은 이제 hollow 동사, 그러니까 아인 바브 동사라고 이제 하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가운데 이제 바브가 들어있는 형태인데, 지금 그래서 미완료가 되었을 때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원래는 야쿠 무가 돼야 돼요. 이렇게 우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는 우가 이 키부츠 형태로 불완전서법의 형태로 됐죠. 원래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건 이렇게 완전서법의 형태로 쓰는 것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좀 어색하다 보니까 마소라 서기관들도 이거를 표시해 놓은 것 같아요. 불완전서법으로 쓰인 경우를 따로 표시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 9번으로 가보면 밑에, 네, 이 9번에 1709로 가보면, 대마소라 1709로 가보면 이제 구약성경 전체에서 이 야쿠무가 불완전한 형태로 쓰인 경우를 아마 찾아줄 겁니다. 네, 그렇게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하나만 딱 더 해보겠습니다. 미슈파트에도 지금 소마소라가 있는데요. 일로 가보면, 네, 뭔가 좀 많아요. 자, 일단 헤트는 알렙, 베트, 김멜, 달렛, 헤, 바브, 자인, 헤트 8번 나온다는 건데, 자, 이 미슈파트에서, 네, 여기 지금 미슈파트에서 지금 아마 요 따게시를 말하는 것 같은데, 요 따게시입니다. 따게시가 있는 형태로 나온다는 건데, 그리고 콜 모든 것이고요. 이거는 이제 욥기를 가리키는 거예요. 예, 욥기. 욥기에서, 자, 욥기에서는 모든 용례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거의 모두 그러니까 비슷한 유사한 용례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알렙은 이제 숫자 1을 가리키고요. 이 베트와 멤이 같이 쓰일 때는 예외, 제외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한 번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욥기에 나타나는 모든 용례는 따게시가 있는 지금 여기랑 비슷하다는 거예요. 비슷하지만 한 번의 예외가 있다. 이런 뜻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소마소라까지 사실 이제 다 공부하기에는 쉽지 않죠. 예. 그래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 4절과 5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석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לא כן הרשעים, 악인들은 그렇지 않다. כי אם 오직 כמוץ, 겨와 같다. 어떤 겨? אשר תדפנו רוח, 바람이 몰아내는 겨와 같다. על כן, 그러므로 לא יקומו רשעים במשפט, 악인들은 심판 때에 일어서지 못할 것이고, ו 그리고 חטאים בעדת צדיקים, 죄인들은 의인들의 모임에 일어서지 못할 것이다. 네, 오늘 시편 1편 4절 5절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